네, 안녕하세요. 박주희의 진실찾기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죠. 네, 얼마 전에 기아차 비정규직 노조원의 분신 시도 사건도 있고 해서 오늘은 노조 문제와 노동 이슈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귀족노조의 이기주의, 그런 이, 이중성 행태에 대해서 파헤쳐보고, 또 저희가 또 비정규직 문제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해법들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게 어, 제대로 된 해법인지, 네, 여러 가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오해에 대해서 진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옆에는 한국경제연구원 거시정책연구실장님 계시는 변양규 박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목소리가 아주 좋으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얼굴도 되게 작으셔서 저보다 더 작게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자꾸 뒤로 가게 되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얼마 전에 <clears throat> 그 기아차 노조원 분신 시도 사건이 있었잖아요.
<laughs> 네,
이제 그걸로 이제 드러난 게 그런 정규직 노조원들의 그런 뭐 일자리 대물림, 뭐 직장 세습 이런 게 밝혀졌는데, 어떻게 뭐 자기 가게를 넘겨주는 것도 아니고 일자리를 넘겨주는 게 정말 황당하기도 한데요.
네,
어떻게 보면 비정규직 입장에서는 같은 근로자라는 그런 동료 의식이 있었는데 이런 걸 알게 됐을 때 상당히 배신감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선 기본적으로는 일자리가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큰 문제인가를 아마 여실히 보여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음,
또 대표적인 예지만은 이 정규직과 비정규직 근로자가 같은 근로장에서 일을 하면서 서로 어깨를 맞대고 일을 하다가 이렇게 결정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서로 다른 의견을 보이는 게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음,
어, 기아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십오 년 이상 근속한 사람이나 또는 정년, 정년 퇴직한 사람들, 그런 분들의 직계 자손을 채용하는데 우선적으로 채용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협약을 맺은 건데, 일종의 어, 밀담이죠.
네.
어, 일자리 나누기, 또 고용 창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많은 어, 그 아픔을 가지면서 서로 논의를 하고 이러는 시점인데, 비정규직 근로자 입장에서는 정규직 노조가 기아자동차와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 자체가 벌써 어, 우리랑은 다른 사람이 아닌가, 배신감 뭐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렇죠. 한 이 년 전에도 현대차에서 이런 그 그 장기 근속자의 자녀에 대해서 우선 채용하겠다 이런 거 단체 협약안에 넣었다가 어, 아주 여론의 뭇매도 맞고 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떻게 기아차는 조용히 슬그머니 하려다가 이렇게 이 사실이 발각되는 바람에 다시 좀 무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정규직 노조, 물론 대기업들 뭐 근로자들도 이제 노조를 구성하고 활동하시는 거는 뭐 큰 의미, 큰, 예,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단지 그런 노동자, 그런 약자를 대변한다는 식으로 그들을 앞세워서, 하지만은 그들은 자기네들의 그런 이너서클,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고 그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어, 우리는 뭐 근본이 처음부터 달라.
네. 네.
이렇게 했던 것 자체가 그런 노조와 노조 간의 그런 근로자 간의 그런 갈등이 이게 이번에 이렇게 드러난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네,
그게 재밌는 게 여러 가지 노조와 또는 기업 간에 논의할 사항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근로자 보호라는 측면에서 보면 뭐 사 대 보험부터 시작해서 근로 여건, 급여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법으로 정해놓은 부분에 대해서는 노조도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사 대 보험을 한번 들어보면은 대기업, 특히 삼백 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를 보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사 대 보험 가입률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런데 그 사 대 보험 말고 다른 것, 예를 들면 복리 비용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근로복지 수혜율이라고 그럽니다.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어, 물론 영세 사업장에서는 물론 차이가 더 크지만 삼백 인 이상 대기업에서 봐서도 정규직 같은 경우는 상여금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받습니다.
음,
그런데 대기업일지라도 비정규직 근로자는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이 기업 내에서 서로 논의를 거쳐서 결정짓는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비록 같은 근로자라고 하지만은 정규직 노조하고 비정규직 노조의 입장이 다르고 지금 상대적으로 입김이 센 정규직 노조의 의견이 많이 반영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비정규직 노조, 노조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고 어, 차별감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그렇죠. 정규직 노조 뭐 <clears throat> 그들 뭐 연봉 일억씩 받고 하시는 분들 노조원들에 대해서 뭐 저희 반감은 없지만은 그래도 마치 본인들이 약자를 대변한 듯한 그런 행태는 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최근에 보면은 현대차 그에서도 상당히 <laughs> 어, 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많이, 예.
네, 울산 공장도 그렇고 전주 공장도 그렇고 도대체 왜 이런 건가요?
네. 뭐 기본적으로는 일단 근로시간 단축이라는 게 가장 그 정부가 지금 최근에 밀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음, 네, 네, 네,
그 근로시간 단축을 통해서 일자리도 만들고 근로자들의 근로 여건도 개선하겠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목적인데, 예를 들면 자동차 공장 같은 경우 생산 물량을 맞추기 위해서 어, 주야간 삼 교대를 하다가 이제 주간에 이 교대로 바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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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특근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특근비가 아무래도 줄게 되겠죠.
네, 네,
그런데 현재 지금 울산 공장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 같은 경우는 그 줄어든 특근비를 보전을 해달라.
네.
아, 말이 안 되죠.
어, 조금, 어, 제가 뭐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일은 덜하고 돈은 예전하고 똑같이 달라는 얘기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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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상당히 좀, 어, 과도한 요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는 저 전주공장 같은 경우는 그럼 이교대로 전환을 하면서 사람이 모자라니까 한 천 명 정도를 더 고용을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건데 그걸 못하겠다, 노조 쪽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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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네.
이제 그런데 그 이유가 아주 단순한 게 자신들의 근로시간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되면 특근비를 덜 받기 때문에 월 수입이 줄어들고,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주간 이교대, 이교대로 전환하는 것 자체를 반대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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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좀 그 뭐라 그럴까요?
음.
사업장의 문제긴 하지만 굉장히 큰 영역을 차지하는 회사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리고 자동차 산업이라는 게 우리나라 경제를 이끄는 큰 축의 하나, 하나인데 조금, 어, 상징적인 의미에서도 어, 한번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일을 풀어가야 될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자신의 밥그릇만 챙긴다 그럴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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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얘기하는 거는 조금, 어, 과도한 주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저도 기사에 보니까 울산 공장이 지금 거의 한 칠 주째 주말 특근 안 하고 있다는데 오죽했으면 그, 그 부품 업체들이 어, 주말에 부디 일해달라고 그런 <laughs> 호소문을 전달했다고 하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리고 전주공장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천 개 정도 만들어진다는 거는 그런 지방에 천 개가 만들어지면 대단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천 개에 대한 그 하청업체, 업체들도 그만큼 일거리가 더 늘어나는 거고, 뭐 천 개 일자리 느는 것뿐만 아니고, 그러면 지금 뭐 청년들 뭐 일자리 못, 못 구해서 그런 난리통이긴 한데, 어느 정도 큰 영향력이 있는 건데 거의 지금 계속 그 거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 밥그릇만 지키기 위해서 뭐 다른 뭐 서민이나 <laughs> 어, 하청업체들은 상관없다는 그런 식으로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게 자신의 밥그릇을 챙긴다는 것은 뭐 표현이 조금 어색할지 모르겠지만은 모든 사람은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음, 네.
뭐 맞긴 맞는 말인데 그 일정한 룰 안에서 타인의 어, 그 뭐랄까 이익이나 또 뭐 밥그릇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어, 해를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기의 정당한 요구를 하는 것은 이제 바람직한데, 지나치게 자기 위주의 주장을 하다 보면 결론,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의 밥그릇이 사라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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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눈은 범하지를 말아야 되는데 조금, 어, 도가 지나친 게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음. 네. 그리고 세- 최근에 뭐 일본에서 엔저로 지금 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뭐 도요타나 닛산이나 상당히 지금 치고 올라오는 시기잖아요.
예.
그래서 자동차 시장이 그리 녹록하진 않은데 지금 현대차에 이렇게 주문이 들어온 것만 해도 감사하고 빨리 이렇게 생산을 해서 일자리도 만들고 이렇게 현대차가 많이 이렇게 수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마당인데 어, 지금 그러고 있는 마당이라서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또 때로 보면은 또 노조가 좀 지나치게, 그런 원래는 이렇게 노사 간의 합의가 이렇게 노사 협상할 때 뭐 임금 인상해달라거나 아니면 복지나 이런 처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정상적인 그런 협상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것 좀 벗어나서 어떨 때는 뭐 경영권에 간섭한다거나 아니면 뭐 자신들한테 뭐 불리한 법안이라든가 뭐 그런 정책 폐기까지 요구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나. 네.
이게 어, 노조라는 것이 원래 근로자의 근로 여건 이런 상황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만든 집단 아닙니까?
네. 음, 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업장의 특징을 반영하는 사업장 단위의 노조도 있지만 여러 노조를 아우르는 이제 그 상급 단체가 있는데 그 상급 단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보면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노조 가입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조금 어 뭐랄까 입김이 작아졌다 그럴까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 어, 한편에서는 자신들의 존재감을 좀 더 나타낼 필요도 있고 또 한편에서 보면 너무 사업장 위주의 이기주의적인 요구만 계속하면 국민들의 지지를 잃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뭐 사회 정의 뭐 이런 이름을 붙여서 조금 더 그 담론적인 큰 이슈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우리가 반드시 근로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를 위한 거다라는 식의 이제 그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 그 범위 자체가 예를 들면 요구, 어, 불합리한 요구라든지 또는 어, 다른 부분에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도 이거를 사회 이슈화하면서 마치 어, 모든 일을 본인들이 해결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식의 접근인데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예를 들면은 그 금융노조가 대학생들 등록금 이십만 명에 대해서 무이자로 주자, 빌 돈을 빌려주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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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반값 등록금 따라하기인가요? <laughs>
어, 뭐 노조에서 모르겠습니다.
그 비슷한 그런 뭐 포퓰리즘. 네.
노조에서 그만큼의 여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왜 그게 노조의 이슈가 돼야 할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궁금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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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우리 노조법을 바꾸면서 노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토론을 했고 사회적인 갈등을 겪고 결국은 이 타임오프제나 복수 노조, 노조 같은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합의를 보고 이제 법을 만들어서 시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자신들의 그 입김이 약해진다고 그럴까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슈를 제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치권과 연결을 해서 어, 복수노조 다시 폐지하자, 그리고 타임오프제 폐지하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자꾸 꺼내는 것이 아무래도 어, 기존 자신들의 주장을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이슈를 발굴하는 것보다는 좀 더 큰 담론적인 이슈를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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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 사무실 앞에 금속노조가 있어요.
네. 네.
민노조 <laughs> 가장 현대자동차, 뭐 기아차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저희가 맨날 그 일 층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여기가 제일, 어, 현, 제일 현장이네요.
네, 경향신문사 별관에 있는데 그, 그 앞에서 아침마다 그 이제 조끼 두르시고 이렇게 뭐 앰플 실어 나르시고 이런 분들도 자주 뵙고요.
네. 네.
네, 이 방송 보고 쫓아오는 건 아닌가 <laughs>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laughs>
그래서 방금 말씀하셨듯이 그런 노조에 있어서는 그 노조가 또 조직이다 보니까 사람이 많고 특히 대기업 이런 노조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고 조직 크고 그게 다 표로 연결되거든요. 그럼 정치권 입장에서는 그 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동계 활심을 사기 위한 행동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또 노조에서는 그런 것도 잘 이용해서 또 노동자의 그런 뭐 직접적인 권익보다는 어, 어떻게 하면 자기네한테 이익되는 그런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이념투쟁이나 뭐 대정부 투쟁 이런 것도 계속하고 얼마 전에 진주의료원 그 폐업 관련해서도 민노총이 뭐 대정부 투쟁 뭐 춘투하겠다라고 협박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런 행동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점점 이 노동운동이 정치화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노사 간에 이뤄낼 문제도 정치 이슈로 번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나쁘게 표현하면 공생관계가 삐뚤어진 방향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민주노총도 그렇고 한국노총도 그렇고 어, 특정 이슈에 대해서 정치인들의 그 정치인들이 티비에 많이 나오고 방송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이슈화를 시키기 위해서 정치인들을 활용하는 그런 접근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활용하는.
뭐 가장 대표적인, 대표적인 예가 노조법 개정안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표가 중요하기 때문에 대규모 집단에 마치 자기들이 그 사람들을 대표해 주는 것처럼 하면서 그 대규모 집단의 표를 송두리째 가져오겠다는 이제 그런 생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기업과 노조 또는 경영진과 노조 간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일이 점점 커지면서 굉장히 큰 사회적 이슈가 되고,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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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그 고공크레인에서 농성을 하시는 것도 뭐 결국은 그 사업장의 문제지 않습니까?
오래 가죠. 네. 음,
그런데 거기를 놓고 모든 정치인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가서 방문하고, 또 여러 가지 그 노조 이슈들을 보면은 결국은 이런 말이 생각이 납니다.
음,
정치는 표다라는 말이 생각이 나요.
음, 음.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하지만은 지금 현재 보면은 이 표에 민감한 정치인들을 노조가 이용하는 것 같고, 또 표에 목말라하는 정치인들이 노조를 이용하는 것 같고 하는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은 좋은 방향으로 가야 할 공생이 조금은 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아, 네. 네. 공생관계다. 네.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네. 그게 이렇다 보니까는 솔직히 어, 대기업들한테는 사람들이 불만이 많죠. 왜 이렇게 뭐 일자리도 안 만드냐, 왜 투자 안 하냐, 뭐 경제가 어려운데 너네들은 왜 그런 이런 위기 고통 분담에 대해서 소극적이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지금 정규직 이런 대기업 노조의 그런 귀족 노조의 이기주의 행태나 이중성 행태를 보면은 어떻게 기업이 멀쩡히 여기에 더 투자를 하고 일자리를 만들고 할 수가 없는 환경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외로 공장을 돌릴 수밖에 없는, 계속 계속 해외로 지금 공장도 짓고 거기 있는 그 저임금의 근로자들, 네, 이용해서 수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뭐, 기본적인 뭐 얘기지만은, 일자리라는 거는 강제로 만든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일자리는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을 만들면 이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그 일자, 일자리입니다.
음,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 일자리를 만드는 데 대해서 정부뿐만 아니라 국회에서 굉장히 강력한 규제를 하고 있어요.
네,
즉, 노동력을 사용하는데 점점 규제가 점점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에 강성 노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이제 사업하기 힘든 여건이 점점 이제 강화가 되는데, 이와는 반대로 해외 사례를 보면 어, 본국으로 많은 공장들을 불러들이기 위해서 법인세를 경쟁적으로 인하를 하고 있고, 토지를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심지어 중국 같은 경우도 보면 굉장히 싼 가격에 토지를 제공하면서 굉장히 많은 인력을 제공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이게 경쟁을 하는데 국내에서는 어, 노동력 사용에 대해서 규제하고, 네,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만 자꾸 다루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어, 국가의 운명을 건 어떤 큰 전투에 나가는 사람한테 칼하고 창을 뺏고서는 나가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상당히 좀 아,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죠. 저 그런 대기업들도 지금 뭐 국내에서는 대기업이지만 그들이 세계에 나왔을 때는 또 그 수많은 그런 세계에 있는 대기업들과 계속 경쟁해야 되는, 어, 그들도 <laughs> 계속 힘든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 뭐 경제 민주화다, 뭐 그래서 일감 몰아주기 금지 뭐 이런 법안 만들고 해서 지금 정치권이 상당히 신이 난 것 같은데 기업은 정말 기업하기 점점 힘든 상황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저희가 지금 자동차 그 현대차 기아차 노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그런 자동차 노조가 있는 곳은 항상 강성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다른 나라도 보니까 특히 이제 미국 미시간주에 보면은 자동차 빅쓰리라고 해서 지엠, 지엠이랑 포드랑 크라이슬러 본사가 있었는데 이들이 다 뭐 그런 이천팔 년도 경제 위기 상황도 있었긴 하지만은 어, 그런 강성 노조 때문에 점점 뭐 다른 기업들도 떠나고 점점 폐허가 되어가는 그런 도시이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런 상황 보면은 우리 뭐 울산이나 이런 지역도 어, 그렇게 되지 <laughs> 아니리라 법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미국에서 그런 말 있죠.
네. 네.
금융을 보고 싶으면 뉴욕을 가고 제조업을 보고 싶으면 디트로이트를 가라라는 말이죠.
음. 네.
왜냐하면 디트로이트가 자동차의 자동차 산업의 메카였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그런데 그 한 삼십 년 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쇠퇴하기 시작하면서 어, 뭐 한 오 년, 십 년 전에는 디트로이트라는 시 자체가 거의 다운타운은 폐허가 되는 이제 그런 어, 변화를 겪었습니다.
네. 음.
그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강성 노조의 그 요구에 대해서 회사가 잘 나갈 때는 들어줄 수가 있죠.
음. 그쵸.
그래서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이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면서 회사가 점점 어, 위축이 되고 세계 경쟁 시장 나가서 어, 자꾸 패배하고, 그래서 디트로이트라는 산업, 디트로이트라는 시의 그 자동차 산업 자체가 위축이 되고, 지금 그러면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근로권법이라는 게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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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냐면 결국은 노조가 지나치게 모든 사항을 강제 못하도록 근로자들을 강제로 노조에 가입시킨다거나 강제로 노조비를 내게 한다거나 하는 거를 못하도록 하는 이제 그런 법안인데, 얼마나 강성 노조였으면 이제 그런 법안까지 나왔겠습니까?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현대자동차를 포함해서 현대, 기아 포함해서 외국의 유수 자동차 업체들이 디트로이트가 자동차 메카임에도 불구하고 그리로 가진 않고 어, 뭐 알라바마주라든지 이런 조지아주 같은 데로 가서 그쪽에서 법인세 낮춰주고 토지를 상당히 싼 가격에 제공해주고 상당히 많은 혜택을 주고, 그리고 어, 노조와의 그 문제도 많이 이제 그 강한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들을 이제 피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알라바마주나 조지아주에 그렇게 많은 공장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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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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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럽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한국 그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가 유럽에 많이 진출을 해 있는데, 강성 노조라는 그런 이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유럽도 상당히 노조가 센 편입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합리적인 사항에 대해서만 강하게 요구를 하고 뭐 불합리하거나 지나친 요구를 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제 그런 자꾸 이 여러 가지 메리트를 제공하다 보니까 그 국내 자동차 회사도 자꾸 해외로 나가게 되고, 그래서 디트로이트가 그렇게 망한 그런 도시가 폐허화되는 그런 걸 보면서 앞서도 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밥그릇을 챙기는 건 중요하죠.
해외로 가격. 음. 네.
하지만 너무 내 밥그릇만 챙기다 보면 우리 모두의 밥그릇이 없어질 수 있다.
음.
그런 교훈을 반드시 얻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이게 그쵸. 근로건법 제가 찾아보면 일할 권리법이라고 이렇게 또 번역하는 데는 <laughs> Right to Work Bills라고 해서 상당히 재밌게 해석되는데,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얼마 전에 그러면 지난해 말쯤, 그러니까 미시간주도 그 법을 한 거죠.
결국은 통과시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근로자가 있으면 전원 다 노조에 강제로 가입시키는 것도 못하게 돼 있고, 또 노조 비회비를 강제로 내도록 하는 것도 못하게 돼 있고, 즉 근로자 의사를 중요시 생각을 하고, 또 근로자가 만약 내가 노조에 가입하고 하는 것이 내가 일할 권리를 또는 일할 기회를 줄어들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하도록 만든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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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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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우리는 지금 강제로 가입해야 되나요? 노조에?
어, 뭐 직장마다 조금씩 다르긴 해요.
네. 네. 그럼 현대차나 이런 데는.
근데 지금 현재 예, 저 유니언 샵이라는 그런 이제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결국은 어, 노조에 가입하면은 그리고 그 노조가 근로자의 뭐 몇 퍼센트 이상을 대표하는 그런 노조라고 하면 강제로 가입을 하게 되고 그리고 노조비도 급여에서 직접 떼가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음. 노조비도, 그쵸. 본인이 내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나오는.
예, 그렇죠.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노조가 정말 근로자를 위해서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근로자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러면 기업에서 노조비만큼 임금을 인상을 시켜주고요.
음, 네.
대신 근로자가 직접 노조비를 내도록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지금은 자기가 돈 받기도 전에 벌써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도 잘 모르고 하는데 내가 직접 만약 돈을 내야 한다면 내가 쓰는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저희 시민단체들도 뭐 후원금이 개별로 다 다르듯이 노조비도 그러면 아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노동 노조는 우리 근로자의 권익을 잘 보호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뭐 좀 더 내고 에이 근데 이번 달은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안 내고 이런 방식도 되게 재밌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현이 불가능하겠죠?
예.
<laughs> 네.